이것도 약간 까다로운 것 같아. 문제인데 어떤 문제?
대부분의
대부분의 심리학적인 테스트의 문제는 that 이하죠.
심리학자인
그들이 어떻다는 거야?
주관적
주관적이라는 거지. In that 뜻이 뭐니? In that 뭐라는 점에 있어서, 뭐라는 점에 있어. 우리가
사용해야
사용해야만 한다는 점에 있어서 개인의 리포트를 뭐라고 했을까? 보고? 보도? 보고? 개인의 이야기.
이야기.
이것도 의역했네. 보고라고 하자 그냥. 개인의 보고를 네, 기초해야만 사용한다는 점에 있어서죠. 그녀 자신의 경험에, 행동에, 특성에, 뭐하기 위해?
그리
끌어오기 위해서죠. 뭘 끌어오기 위해?
결론
결론을 끌어오기 위해서죠. 뭐에 대한? 그 사람에 대한.
사람의
반응인데 어떤 반응? 심지어 가장 잘 meaning하는 subject에 대한 반응. 그러니까 이때 subject 뭐니? 아까 내가 이걸 주제라고 했는데 주제가 아니죠. 뭐죠? Subject.
비실험
피실험자죠. 가장 좋은 의미를 지닌 피실험자에 대한 그 반응도 뭐 될 거야? 뭐 되어질 거야? Filtered.
걸러진다.
걸러지겠죠. 뭐에 의해서? 모든 종류의 요소들에 의해서 걸러지겠죠.
종류
근데 주로 뭐에 포함된?
자기
자기 인식에 포함된. 그러니까 자기가 걸러서 할 거라는 얘기지. 네, 뭐는 말할 것도 없이,
추가
네, 추가적인 문제는 말할 것도 없이 일어날 수 있는, 뭐 할 때? 개인이 뭐 할 때?
불안
걱정하고 화나고 의심하고 또는 정신적으로 좀 아플 때. 그지? 한글 좀 봐야 되겠네. 네, 심지어 어디 밑에서도, 최고의 상황 아래서도 예를 들면 자존감에 대한 테스트가 뭐 할 수 있어? 취약할 수 있는 거지. 근데 뭐에 취약할 수 있어?
천장
천장 효과에 취약할 수 있는 거죠. 성향, 즉 이게 뭐냐면 성향인데 어떤 성향이야? 자기 자신을 보려는 성향이죠.
금
긍정적인 관점에서 뭐 했을 때?
복
자기 자신에 대해 보고할 때. 그죠? 이게 천장 효과라고 하나 봐. 네, 가장 흔한 문제, 근데 어떤 문제? 생겨나는, 뭐로 생겨나는? 이런 요소들로부터 생겨나는 가장 흔한 문제는 that 이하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뭐 하는 경향이 있어?
평
그들 자신을 평가하는 경향이 있죠. 더 우호적으로, 어디서?
긍정적인
긍정적인 측면에서, 특성에서. 그리고 덜 우호적이지 않게 평가하는 거죠. 뭐에 대해서는?
부정
부정적인, 네, 퀄리티에서는. 뭐보다? 그들이 실제로 merit. Merit이 뭐죠?
장
네, compared라고 했지? 네. 메릿이 뭐니 이때 동사로? 메릿?
받을 만하다.
받을 만한, 실제로 받을 만한 것보다. 그래서 뭐랑 비교했을 때? 네, 외부의 기준에 비교되었을 때.
그래서 한글로 다시 볼게요. 좀 한글로 좀 보자, 이건. 다시. 대부분의 심리검사의 문제점은 우리가 한 사람에 대해 결론을 도출해내기 위해 그 사람의 경험, 행동 또는 특성에 의해서 그 사람이 전하는 이야기를 사용해야만 한다는 점에서 그것을 주관적이라고 네, 할 것, 있는 것이다. 가장 호의적인 피실험자라 해도 그들의 응답은 어떤 개인이 불안해하거나 화가 나거나 의심스러워하거나 정신적으로 병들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추가적인 문제에 말할 것도 없고 대체로 자아인식에 관련된 온갖 종류의 요인들에 의해서 걸러질 것이다. 예를 들어 최적의 환경에서조차도 자존감 검사는 천장효과, 즉 자신에 대해 이야기할 때 스스로를 긍정적인 관점에서 다루려는 성격이 취약하다. 이러한 요인으로부터 발생하는 가장 흔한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외부 기준의 표준에 비교했을 때 그들이 실제로 받게 될 가능성이 있는 것보다 긍정적인 자질에 대해서는 더 좋게 평가하고 긍정적인 네.